예전에는 50억에 누군가 살려고 했다. 예, 근데 안 팔았다.
네네.
그래서 지금 나는 40억에 급하니까 내놓겠다.
네.
그럼 20% 싸게 나온 거죠.
그렇죠.
그럼 사람들은 싸다고 좋아라 할 텐데 실제로 그 시장이 침체가 돼가지고 30억 정도가 적정한 수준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네. 안녕하십니까. 엔터 부동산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런 건물 어때? 이건 어때? 주제는 바로 급매로 나온 건물은 어때입니다. 요즘 급매 항상 뜨거운 감자잖아요, 이게.
네.
그래서 이 급매로 나온 건물, 저희가 보통 길에 다니거나 뭐 전봇대도 이게 심심치 않게 붙어 있어요. 뭐 건물 통 급매 해가지고 뭐 1층은 누가 쓰고 있고 2층은 임대, 3층 임대, 뭐 시세는 얼마고 근데 얼마에 판다 이런 것도 가끔씩 저는 봤거든요, 실제로. 근데 그런 걸 볼 때마다 아, 저게 과연 진짜 급매가 맞을지 아니면은 뭐 다른 뭔가가 숨겨져 있을지 항상 이런 의문이 들어가지고 오늘 이런 의문들을 박사님과 함께 또 이게 해소를 좀 해보고자 이렇게 주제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급매로 나온 건물은 2차, 3차, 4차인 더블 체크가 저는 충분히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왜냐하면 일단은 만약에 30억짜리인데 뭐 25억에 나왔어. 5억이면 엄청 싼 거잖아요, 진짜로. 그러면 근데 부동산 찾아갔는데 아, 이거 원래 30억 맞는데 25억이면 진짜 싼 거예요. 빨리 잡으셔야 돼. 이거 지금 대기 손님만 해도 지금 몇 팀이나 있어요 하면은 내가 돈이 있고 귀가 좀 얇아요. 그러면 일단 한번 해볼까요? 해서 넘어가는 분이 분명히 의외로 꽤 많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더블 체크 확실히 해야 되지 않습니까?
해야죠, 당연히.
무조건 해야 되죠.
네.
네.
근데 급매 형태로 이제 뭐 전봇대에서 봤다 이런 얘기 저는 잘 못 봤거든요.
저는 가끔씩 봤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간혹 그러기도 해요. 뭐 작은 건물들 있잖아요.
네.
원룸 건물이라든지, 매매해가지고 급매 이렇게 해가지고 붙이는 경우도 있고, 또 뭐 지나다 보면은 길에 부지에 이제 펜스를 쳐놓고, 예, 뭐 본부지 매각 이런 식으로도 적어놓기도 하고.
네네네. 네. 네. 네.
근데 보통 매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외국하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for sale이라고 해서 이제 매각을 바로 이제 집도 이렇게 하는데, 우리나라는 매각에 관련돼서는 잘 안 붙여놔요, 이렇게. 예, 성향이.
네.
그 임대는 많이 붙여놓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이제 중개시장이 좀 특성이에요.
네네.
예, 전속권이 있냐 없냐, 매물 싸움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영향도 큰데, 어쨌든 급매 광고 형태는 이제 보통 오픈을 안 시키고, 예, 노출 안 시키고, 좀 비공개로 하는 형태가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제 급매의 용어를 보시면은 급하게 내놓은 매물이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네. 급하게 내놓은 매물인데 싼지 안 싼지는 모르잖아요.
그걸 모르잖아요.
예.
네.
급매라고 해서 가격이 얼마라고 하면은 얼마짜리인데 얼마다. 그러면은 우리가 뭐 이런 그 부동산 가격이 백화점의 옷처럼 정찰제는 아니거든요.
그죠. 절대 아니죠.
예, 시장에 이제 가격이 형성되는 그런 룰에 따르는 건데, 이 급매 가격이 어떠한가를 체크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겠죠.
네네. 아, 맞네요. 역시. 자, 그러면은 일단 어쨌든 가격 부분이 이제 이게 중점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급매라고 하는 게 보통 어느 정도 싸게 나와야 이게 급매라는 말이 적절하게 맞는지, 제 생각에는 그래도 못해도 한 10에서 20% 정도는 조금 싸게 나와야 이게 급매라고 불리는 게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음, 음, 네. 자, 이제 급매라고 했을 때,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그 아파트 같은 경우 있죠.
네. 네네.
예, 그러면은, 매매 사례도 충분하고, 또 다른 시세라든지 이런 걸 파악하기가 대단히 쉬워요. 예, 요즘 인터넷 잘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일반인들도 이제 가격을 체크를 하면은, 이게 좀 싼지 안 싼지, 그리고 이제 주위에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방문을 하면은, 실제 매매가 이만큼 됐고, 그 다음에 이만큼이 좀 저렴하게 나왔다라든지, 그 시세라든 게 있잖아요.
네네. 네.
그죠?
그렇죠.
자, 이런 상품들은 이제 표준형 상품이라고 얘기를 해요.
표준형 상품.
예, 우리가 잘 알 수 있죠.
네네.
근데, 작더라도 건물이 하나 나왔다. 예, 꼬마 빌딩 하나 나왔다.
네.
예, 이건 매매 사례도 많이 없고, 그죠?
없죠.
1년치 인근에 다 모아봐도 몇 건이 안 될 거예요, 이게.
네네.
예, 뭐 한 건 있을까 말까 한 지역도 있고, 그러면은 시세라는 게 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네네.
그죠?
없죠.
그러면은 다시 말해서 10%, 20% 싸게 나왔다. 그 10%, 20% 싸게 나온 게 어떤 가격에 대비해서 싸게 나왔는지에 대한 기준이 없다는 거예요.
없죠.
예. 그럼 어떤 기준일 것 같아요, 그게? <laughs>
공시지가? <laughs>
그러니까 공시지가는 또 다른 지역마다 이제 토지가의 뭐 150% 수준에서 매각이 되는 경우도 있고, 200% 매각되는 것도 있고, 많게는 뭐 600% 매각되는 데도 있거든요.
네. 네네네.
공시지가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고, 어쨌든 시세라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 시세를 대부분 10%, 20% 싸게 나왔다, 매매 사례가 많이 없다라고 하면은, 소유주의 자기의 기대치에 10%, 20% 싸게 나온 거예요. 매매가 이제 거의 없는 시장이라고 하면은, 예, 강남도 이렇게 주기를 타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저렴하게 나온 시기가 있고 또 비싸게 나온 시기가 있고, 이런 급매라는 가격의 기준이, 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기준이 없을 때는 대부분 감정가를 기준으로 많이 하기도 해요.
아, 감정가.
예, 시세 감정이라고 얘기를 하죠.
네네.
대부분 이런 얘기를 많이 들을 거예요. 예전에는 50억에 누군가 살려고 했다.
예, 근데 안 팔았다.
음, 네네.
그래서 지금 나는 40억에 급하니까 내놓겠다.
네.
그럼 20% 싸게 나온 거죠.
그렇죠.
그럼 사람들은 싸다고 좋아라 할 텐데 실제로 그 시장이 침체가 돼가지고 30억 정도가 적정한 수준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분명히 체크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급매 가격도 참고할 만한 자료이긴 한데 실제 그 정도의 저평가되어 있는가를 봐야 되는 거죠.
네.
예, 급매냐 아니냐를 따지기보다 내가 지금 지불하는 가격에서 40억 정도의 가치가 되는 것인지를 내가 따져보면 되는 거예요.
음, 네네.
감정가가 아니고 실제 수익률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하는 수익형 부동산이기 때문에, 그래서 수익형 부동산은 안에 뭐가 어떤 수입이 있습니까?
네. 그렇죠. 임대수익.
예, 임대 수입이니까 적정한 임대료로 지금 차 있는지, 그래서 이제 수익률이 몇 프로 나오는지, 그리고 급매인 경우에는 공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네. 음, 네네.
그러면 공실이 많이 있는데 어떻게 내가 그걸 책정하느냐? 그거는 주위의 임대시장을 조사를 하는 게 꼭 필요합니다. 예, 내가 이거를 정말 50억짜리를 40억에 나왔으면 10억을 내가 이득을 볼 텐데 주변에 임대 사례 조사하는 게 귀찮다 이러면 사면 안 되죠.
아, 네. 그렇죠.
누군가에게 의뢰를 해서라도 임대 시세를 조사를 해서 적정한 임대 가격이 1층이 얼마고 2층이 얼마고, 그리고 만약에 지금 들어있다고 하면은 임차인이 그 가격이 적정한지 비싼지 싼지, 그리고 그 임차인이 나갔을 때 다시 얼마에 받을 수 있는지, 공실은 지금 장기 공실이라고 하면은 얼마나 싸게 내놔야지 되는 것인지, 그리고 내가 이걸 매입을 해가지고 개선을 해가지고 임대를 놓는다고 하면은 얼마 정도 받을 수 있을 것인지, 이 해답은 인근의 시장 조사를 하게 되면, 임대시장 조사를 하게 되면은 그 답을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음, 음,
그래서 얼만큼 내가 이거를 정상화로 만들어서 40억에 저평가된 거를 정상화 만들어서 50억 가치 있는 거를 만들고, 또는 60억 정도의 가치 있는 거 만들어서 매각을 할 수 있다, exit를 할 수 있다.
음, 네네.
예, 그렇게 이 계획을 짜서 맞는 부동산이 저평가된 부동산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짧게 줄이면은 시세를 잘 모를 때는 임대시장의 가격을 좀 분석해서 오로 역으로 이렇게 단가를 맞춰 나가는.
그렇죠. 네.
아,
정상화 시켰을 때 수익률이 몇 프로 나올까?
네네.
예, 그 기반으로 해서 매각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아주 좋은 꿀팁을 또 말씀해 주셨는데, 아, 이거 돈 받고 이렇게 상담해 주는 건데 이게 오늘 막 이렇게 공개해 드립니다.
네. 네.
우리 박사님께서. 자, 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들으실 때는 아마 아, 그렇지, 그렇지 하실지 모르겠지만 실제 처음 말씀하신 대로 특히 엔터테이너 이런 분들 시간이 없잖아요.
네. 없죠.
급하다고 이렇게 해서 싸게 내놨다. 그럼 싸게 내놓은 거를 믿고, 예, 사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렇죠.
제가 많은 사례를 봤지만은 실제로 보면은 이 정도 지금 현재 가치보다는 높게 사는 케이스가 더 많다라는 얘기예요.
더 많다.
네.
어쨌든 꼼꼼히 확인을 하고 또 하고 하셔야 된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고, 자, 그럼 마지막 질문으로 예를 들어서 제가 이 건물 투자를 너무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근데 솔직히 아까 앞에서도 박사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이 매매 사례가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네.
이 꼬마 빌딩 같은 경우에는. 근데 너무나 투자를 하고 싶어요. 빨리 내가 가진 돈을 해서 나도 건물주 타이틀을 빨리 얻고 싶어요.
네.
근데 시장 자체에 매물은 많이 없고, 근데 정말 내가 투자하고 싶은 지역에 건물을 하나 딱 급매로 나온 거 잡고 싶다.
네. 네.
이거 방법.
방법. 네.
이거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빠르게 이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
<laughs> 네. 네.
일단 제 생각에는 부동산 사무소 사장님들과 좀 친해져야 되지 않을까. 그게 가장 빠른 방법이지 않을까.
네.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데 또 다른 방법이 있나요, 혹시?
방금 말씀하신 방법도 대단히 중요해요.
네. 네네네.
실제 모 연예인도 주변의 부동산에 거의 매일 살다시피 한다는 그런 사람도 있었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한다고 해서 정말 급매를 찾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저평가된 걸 찾을 수 있을까?
음, 음,
그 부동산을 운영하는 중개사조차도 예, 이게 싼지 안 싼지가 평가가 안 되는 시장이라고 하면, 말씀드렸다시피 매매가 빈번할 때는 매매 사례가 많기 때문에 그 사례보다 조금 싸게 나왔다고 하면은 그거를 나한테 빨리 정보를 주시오 하는 그런 가능하겠죠.
네. 음, 네. 네. 네네.
근데 진짜 싸게 살려면은 그 시기에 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이제 많이 올랐을 때 이제 그러니까 어깨에 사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음,
보통 이제 우리 투자할 때 무릎에 사서 어깨 팔아라.
그렇죠.
대부분 보면 어깨에 사가지고 무릎에 팔잖아요. 그죠? 예.
<laughs>
<laughs> 근데 그렇게 된다는 거죠. 주식도 전체 시장에서 이제 top-down 방식으로 이제 비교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그 흐름을 타서 타에 있는 그 매물이 싸게 사는 것인지 그걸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제일 좋은 방법은요, 그 지역에 있는 매물들을 가능한 한 최대한 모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지역에.
네.
그 매물들을 비교 분석을 하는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한 건 한 건을 보고는 판단이 안 설 거예요. 그죠? 당연히 그걸 보고 이제 매입을 했다고 하면은 저는 어떤 기준으로 매입을 했을까 저는 궁금해하는데, 하나 이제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제 그런 자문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고객들 한 분 사례를 하나 들어보면, 분명히 급매라고 해서 이걸 사고 싶다고 하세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는 이거는 저평가된 매물이 아니기 때문에 안 사시는 게 좋습니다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음.
예. 그럼 그분은 뭐라고 하냐면은 투자를 실패했다고 생각을 하세요. 예.
음.
그러니까 자문받고 이렇게 했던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내가 헛수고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나중에는 뭐라고 하시냐면은 투자를 안 한 것도 투자 성공이다.
그렇죠.
예, 제가 그 인식을 심어드렸죠.
네네.
그러니까 좋은 거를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그걸 우선적으로 검토를 하되 분석을 했을 때 정말 가치가 저평가됐다, 또는 하자가 있어가지고 숙제가 있는 매물이다.
그렇죠, 그렇지. 네.
예, 법적인 거 아니면 물리적인 거, 하자가 많아가지고 임차인들이 안 들어온다라든지, 그럼 그거를 개선을 하고 그 하자를 없앨 수만 있다고 하면은, 예, 그게 능력인 거죠.
음. 네네. 그렇죠.
그러면은 정상화 시킬 수 있으니까 적정한 임대 가격인지를 분석을 하고 정상화 시켰을 때 얼마가 될 것인지 이걸 해야 되고, 1차적으로 매물을 선별할 때는, 예, 무조건 많이 모아서 비교를 해야 된다.
네. 비교.
예, 비교는 심플하게 1차 필터링 정도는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한 2차, 3차까지 있거든요.
네.
표를 만드셔가지고 항목별로 해가지고 쭉 정리를 해요.
네.
임대 가격하고 이렇게 공시하고 그 공부 서류는 건축물 대장에 있는 정도, 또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금방 찾을 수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네네.
정리를 한번 쭉 해보면은 얘는 연면적 단가가 얼마네, 그 다음에 토지 단가가 얼마네, 계산을 쭉 해보고 공시지가 대비해서 얼마가 비싼지, 그 다음에 임대 수익률 비교를 또 하고 적정 임대가 분석을 해보면은 얘는 많이 받고 있는구나.
음. 음.
그럼 일시적으로 많이 받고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그 방법이 있어요.
네네네네. 네네.
예, 그걸 이제 개선을 시켜가지고 내가 적용을 시켜야 되는데, 누군가 적용을 시켜가지고 판다고 하면은 나는 꼭대기에 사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주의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저도 매물들을 접하다 보면은 누군가 추천을 해줘요. 이렇게 아시는 분들이 대부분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이렇게 급매가 안 들어와요, 저한테.
네네. 음.
정말 좋고 싼 거라고 하면 자기가 하든지 아니면 자기 지인한테 하겠죠.
<laughs> 그러겠죠.
근데 물론 기준도 이제 정확하지 않지만 정말 저한테 들어오는 거는 뭐냐면은 1년에 뭐 한 두세 건 정도밖에 안 들어와요. 제가 진짜 봐서 이건 내가 할까 할 정도로, 예, 그런 매물들은 예, 뭔가 하자들이 있어요.
음. 음.
예, 그리고 저한테 한마디로 이제 살려달라.
음.
그런 매물들인데, 그럼 가격이 그분이 원하는 가격이 아니고 제가 어느 정도 제시하는 가격으로, 예, 협상이 됩니다.
네네.
두 번째가 뭐냐면은 원하는 지역이 있다.
네.
그러면은 그 지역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 모아서 비교 분석을 해서 그 중에서 1등을 가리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면 그 시기에 제일 좋은 투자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분명히 시장가보다 저렴한 매물들이 한두 개씩 보입니다. 예, 그럼 급매라고 안 해도, 예, 저는 그걸 골라낼 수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역시 이렇게 쪽집게십니다.
<laughs> 네.
쪽집게. 시험에 나오는 문제만 쪽집게로 딱 잡아내는 그런 강사님들처럼 우리 부동산에서 이거는 정말 좋은 물건이다, 좋은 건물이다, 우리 박사님께서 쏙쏙 골라내 주신다고 하니까 뭐 상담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이제 엔터부동산 찾아와 주시면 박사님께서 친절히 상담을 해 주실 겁니다.
네. 그리고 하나 뭐 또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laughs>
또, 와, 다 주시네 오늘. 네.
최근에 신축 건물인데 싸다고 얘기를 하고, 예, 아니면은 사옥으로 써라, 예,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네네.
당연히 임대 수익률이 안 나오니까, 예, 지금 건축비도 비싸고 땅값도 비싼 상황에서 어떤 그 이제 신축 건물이 나와가지고 이걸 매각을 하는 방법은 직접 쓰세요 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죠. 네. 네네.
예, 4억이라고 하고 임대를 놓게 되면은 이 정도 수준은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실제로 임대를 놓으면 그 정도 수준이 안 나와요.
네네.
예, 최고가의 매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매물들 중에서도 좋은 게 있겠지만 무조건 디자인만 이쁘다, 아니면은 입지가 좋다, 그리고 내가 쓰기에 적합하다, 아주 적합해서 다른 걸 대체할 수 없는 대체 불가능의 매물이라고 하면은 또 매입을 할 수도 있겠지만 임자가 있으니까, 예, 대부분이 가격이 비싸다라고 이제 시장 조사도 한번 해보시고, 그렇게 하면은 내가 저렴한 매물을 사가지고 리모델링 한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거죠.
네. 네.
신축 건물이 되게 매입을 하고 애물단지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네네.
어쨌든 부동산이니까 가치 있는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는 분명한 사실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또 혹시 여러분들께서 아, 나는 이런 주제가 좀 궁금하다, 아, 이런 것도 좀 알아봐 줬으면 좋겠다 하는 주제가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저희가 잘 살펴보고 채택을 해서 주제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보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고 신선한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